너만 연락 기다리는 기분 해본 적 있지? 연애에서 기다림이 일방적이면 불안이 커진다고 해. 읽씹하는데 또 먼저 연락한 적 있어? 반복적인 일방적 연락은 자기 존중감을 깎는 거야. 바쁘다는 말만 반복하는 거? 패턴이야. 관계에서 반복되는 변명은 거리두기의 신호래. 이게 오래가면 애타는 쪽만 지쳐. 정서적 피로는 관계를 끝내는 첫 단계거든. 그럴 땐 신호를 바꿔야 돼. 행동 변화를 보여줄 때 상대도 반응을 바꾸니까. 무조건 맞춰주는 건 매력을 깎는 거야. 관계는 균형이 있을 때 매력이 유지돼. 기다리는 쪽에서 묻는 쪽으로 바꿔. 직접 묻는 건 관계 주도권을 되찾는 방법이래. 근데 아무 말이나 하면 안 돼. 질문의 질이 관계의 질을 결정하는 거니까. 그 말은 부드럽지만 직설적이어야 해. 부드러운 직설은 방어를 줄이고 대화를 열게 해. 마지막으로 질문에 감정을 담아. 감정이 담긴 질문은 연결을 강화한다잖아. 그래서 이렇게 말해. 결정적인 한마디는 타이밍이 중요한 거야.
나만 기다리는 것 같아. 너도 날 보고 싶어? 이 문장은 상대방의 감정을 끌어내고 균형 잡힌 대화를 유도하는 거거든.